아따, 이 자식아, 문 좀 살살 열어라.
아, 형님들 큰일 났습니다.
뭐가?
아니, 낯선 놈들이 나타나가지고 그냥 우리 애들 그냥 묵사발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야, 너 이 바닥 몇 년이여? 거시 그거 혼자 처리 못하냐?
아니요, 그게 저도 붙어봤는데, 아니, 손 한번 써보지도 못하고 그냥, 아이.
야, 우리 휘발유가 그럴 정도면 만만한 놈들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러게 말이다.
몇 놈이나 되냐?
아, 예, 한 수명쯤 돼 보이는데, 아, 근데 싸움은 한 놈만이 했습니다.
뭐셔? 한너?
예.
영철아, 이거 우리가 가봐야 쓰겄다.
야, 진정해. 우미관에 알리는 게 먼저야.
그럴 필요까지 있겠냐? 우리가 알아서 그냥 해결해 물면 되지.
우리가 명동을 맡고 있긴 하지만 오야붕은 두한이야. 두한이 지시를 따라야지. 그리고 놈들 숫자도 만만치 않아. 잘못하면 패싸움 될 수도 있다.
알았구만.
휘발유, 네가 직접 가서 보고해라.
예, 알겠습니다. 에이.
자, 일단 어떤 놈들인지 구경부터 하자.
그래야 가보더라고.
<laughs> 용기는 가상하구만 기래. 응? <laughs> 다음, 이 다음 나오라고. 나올 사람 없네? 아? <laughs> 이래? 그럼 오늘은 이만하디. 얘들아 가자고. 네. <laughs> 이 별거 아니구만.
예.
오. <laughs> 인자에 나타나셨구만 그래. 그래? 여기 오야부이네?
그래요. 여고 영철이하고 에? 나하고 이 명동을 지키고 있지. 보아 함께 타지에서 온 모양인디 나무 나와바리에 들어왔음 예의 정도는 지킬 줄 알아야지.
<laughs> 그래. 내래 귀 정도는 알디. 내 귀 좀은 사과하겠어.
어머,
하지만 지금 우리 사정이 좀 급하게 됐어야. 놈의 사정 봐줄 처지가 아니란 말이디.
저 말하는 것 좀 봐서 기가 막혀 돌아가셨다. 어디서 굴러먹던 이 개뼈다 같은 놈이
이거 말이 좀 거칠구만. 나 이화룡이야. 피양에서 좀 놀았었디.
핑하에서 놀았다고라.
이화룡?
여기 우리 큰형님 오시지 않았어? 김두한 형님 말이요. 여기 오신다고 했는데.
예, 안에 계실 겁니다.
큰형님!
삼수 아니야.
형님, 큰일 났습니다. 우리 애들이 당했습니다, 형님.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명동에서 싸움이 벌어졌는데 우리 애들이 형편없이 깨지고 있답니다.
어떤 놈들이야?
그래요. 근데 우리 아그들 이렇게 개 작살 내놓고 이 명동 바닥에서 마음 편히 돌아다닐 생각은 아니었겠지?
어허, 이보라우. 나이도 한참 아래인 것 같은데 자꾸 그렇게 반말 찍찍하면 못 쓰는 기야.
뭐라고라? 너 시방 뭐라고 했냐?
어허, 이것도 또.
아따 참말로 환장하겠네.
어허, 이거 아무래도 내래 아우님 버릇 좀 고쳐줘야겠구만.
근데 이 자식이
조심해라. 보통 얘기는 아닌 것 같다.
걱정 붙들어 매라. 에?
깐날 새끼!
아따 환장하겠네.
새끼!
<laughs> 이거 제법이구만. 여기 오십니다. 네, 오야붕이 따로 있어서? 너네 진짜 오야붕이네?
뭔가 타지에 왔으면 조용히 인사를 오던지 해야지. 이게 무슨 행패인가?
<laughs> 말로 하면 여길 내놓겠네? 우리도 먹고 살아야 돼 않겠어?
나 저걸 그냥.
뭐가 물러서. 좋다. 그렇다면은.
<laughs> 기래, 건달이 무슨 말이 필요할 것 같네. 대단하구만 기래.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 역시 세상은 넓구만 기래.
<laughs> 동감이다.
그래도 그 짱은 봐야 돼 않겠어?
물론.
뭐야, 왼발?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형님. 혹시 김두한 노화병 아니시오? 맞군. 긴가민가 했었는데. <laughs> 나 황병관이요. 모르시겠어? 아세아 레슬링 챔피언 황병관 말이요. 아니 옛날에 일본군들부터 날 구해준 적이 있지 않소? 그 황병관이란 말이요. 황병관. <laughs>
아, 황형.
날 알아보시겠어? 김영 반갑소. <laughs> 반갑소. <laughs>